그러니까 최조입니다. 오늘은 어 그냥 으아 으아 아!
촬영 팀플 하겠습니다. 어 내려와 당신. 왜 저래 또.
일단은 황렬한 정상.
미쳤나봐.
황양한 정상이죠.
저는 그러면 뭘 쓸까?
그럼 저는 이 녀석을 쓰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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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간섭하지 마세요.
아 왜요?
간섭하지 말기. 이걸로 쓰겠어.
그리고요.
아 잠깐.
엘, 엘프리모 이 스킨을 쓰자.
듀다운 말고 설.
그거 어떻게 알아요?
봤으니까 알죠?
나의 거 보지 마세요.
밑으로 했거든요. 다 압니다.
아니 왜 봐요?
보여진 거예요.
아 그거 네가 왜 봐요?
내 맘이에요.
태조씨 그럼 들켰으니까 딴 거 써요.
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들키든 말든 상관없죠.
맞아요. 들기든 말든 상관없는 거예요.
어, 뭐 근데 짱 기분 나쁜데.
그냥 갑시다.
어 여기 이렇게 스폰이 되네?
어. 근데 어차피 이호 씨도 소리 때문에 들려요.
알아요.
그, 저 소리 좀 줄여주실래요? 최대한 더 낮게.
아, 됐어요.
됐어요.
나니?
<laughs> 아니
죽여요.
죽이고 싶은데 못 죽이겠어요.
알아요? 그럼 제가 죽여볼게요.
아니요?
덤벼.
죽이기가 싫어요.
덤벼요,
와.
대리를 굴러오면은 어, 저 절로
일로와.
<laughs> 수고 수고 수고.
굴러. 이제 이렇게 딱딱딱 해놓는 거예요.
짜다다다다다다다. 아이 진짜 안 죽을래.
죽을래?
어 도망간다.
뭐 필요해 봐라.
실화냐? 이거 실화니? 자 찾아라. 양양. 짜자자자. 오 나이스. 야 잘한다. 잘한다. AI 1 잘한다. 다 죽여버려.
거기서 너.
아.
어 팀원 죽었다. 어 둘 다 똑같다.
안녕하신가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왜 저러는 걸까요? 으아!
어, 스스로?
보호필로 해야 되는 보호필로.
어, 죽으셨어요?
근데 주호 씨도 아까 촬영 실수로 요하니스 때문에 멈췄을 때
왜 저 때문이에요? 빨리 독구름만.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조정이 안 돼?
조정 안 되게 뭐가 안 돼요. 그리고 이거 오- 오토 에임으로 써요 그냥.
아니, 이게 도대체 왜 이러는 거지?
그러니까요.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시죠. 그리고 이거 포기해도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아요.
맞아요.
쏘리.
어쨌든 이옷이 이겠지만, 저 두 판이잖아요.
아 그런 게 어딨어요?
아, 두 판이에요.
아 뭔 소리예요?
두 판입니다.
아 뭔 소리?
규칙이 원래 그랬어요.
아 뭔 소리?
맞아요.
아, 좀 기다려요!
그럼 저도 두 판이죠.
알아서 하세요.
맞아요. 알아서 해요.
아
쨍그랩 할따기로 했잖아요, 쨍그랩.
아, 죽었다, 이거는.
밴드에이드.
우와, 망했다.
그리고 밴드에이드 쓰레기 됐어요, 이제.
뭔 소리야?
뭐가 뭔 소리야야. 촬영 중에 그런 소리 하면 안 돼요. 잠깐만요.
너가 먼저 했잖아.
엥, 무시할게요.
자, 다음 화 갈게요.
응, 아니야.
야, 유씨, 방해, 유한 씨 방해돼요.
안 알아.
응, 어쩔.
아.
저기요?
어, 니 탓이군요.
아닌데요.
그렇네.
프랭크를 쓰시나요?
아, 보지 마요.
네가 봤잖아.
니가.
네.
잠깐만, 이 누, 누가 다섯 개 했어?
뭐?
누가 다섯 개 깠죠?
저 안 까는데요.
아까 다섯 개라고 깠는데. 솔직히 말하세요.
다섯 개를 깐 게 뭔데요?
지금 의심하시는 건가요?
네. 유한 씨는 맨날 의심, 의심.
네.
인성이 별로군요.
저 인성이 별로랍니다.
알고 있었답니다.
알아야죠. 오, 오, 발리 AI인데 잘한다.
유한 씨보단 좋아요.
네.
음.
아, 궁 썼다. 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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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코. 아, 무서워. 리코 무서워. 리무야.
다 죽어버려라. 모두 모두 죽어라. 모두 모두 죽어라.
이 3528 저거 데미지 싫어.
빠시!
모두 모두 죽어라.
모두 다 죽어.
어? <laughs> 걸리면 죽는다는데.
우리 팀을 죽이다니.
아, 10개면 그냥 내다 돌아다녀도 돼요.
그쵸? 랄라랄라라. 내 것도 부활한다. 예. 이.
잠깐 어.
응?
어, 뭐야 이게?
어, 갑자기 긴 거 싫어? 아, 제가 짱그랩 해드릴게요.
쨍그레 제가 역전할래요.
아, 아, 저, 저, 아, 아, 저 이거 하고 싶어요. 기차에.
관계 광선열차요?
네, 이거요.
아, 코판 손으로 만지지 마요.
더러워 죽겠네.
아, 진짜. 짜장.
짜장면?
조용히 해요, 이 사람은.
네! 아니, 진짜! 작작할게요.
자, 할게요. 태조씨 촬영.
어허, 칼 고르셨네요?
아, 이리 오세요.
태조씨.
말 안 들려요. 목소리 안 들려요. 이리 와요.
거, 거기로 녹화해요?
아닌데요? 거기가 녹화인데요?
그니까.
으아! 귀찮아.
뿌직. Nice 프랭크. I can't excite the activity.
보호 필요해. <laughs> 포기해야 되겠어요. 네, 그럼 전 출구로 들어가겠습니다. Exit 출구. 출구로. 으아, 출구가 안 들어가죠. Exit인데 분명히. 영어 exit.
뿌직. 아! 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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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직.
오, thank you.
아!
너무 목소리가 너무 웃기셔.
뿌지.
아!
아.
오케이 수고.
수고.
아 프랭크야 뭐하니 너는?
그래.
아우.
이- 유아 씨야말로 뭐예요?
오! 먹어라!
자기도 못하면서 맨날 나한테 뭐래.
얘들아 먹어라! 얘들아 먹어라.
맞잖아. 자기도 못, 못하면서 나한테 뭐라고 하잖아요.
네가 훨씬 못해 멍청아.
뭐? 하긴 유아 씨보다는. 내가 먼저 시켰는데 이상하게.
근데 그 그거는 유한이 씨가 게임을 많이 아이고 루시아 먹고 싶어. 안돼! 브렉 브렉.
다음.
왜 저 왜 저 한 판이에요?
아 먹혔네.
아, 진짜.
아쉽다.
아쉬움.
아.
그러면 제가 하이스트
아, 저도 좀 봅시다.
아 그 대신 map 알려주면 안 돼요?
하이스트요?
네.
네, 하이스 땡땡땡으로 한대요.
아
잠깐만, 누가 다섯 개 뽑았어?
아니 내가 안 그랬다고요.
다섯 개 뽑은 게 뭔데요?
다섯 개 나왔어요, 지금 상자.
그럼 제가 뜨거운 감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감자.
감자.
아, 잠깐 좀 말해. 잠깐. 솔직히 말해요.
음, 아, 나 안 그랬어요.
레알?
레알.
말 했으면.
했으면 또 레온 현질이라는 거 이상한.
네, 맞아. 했으면 레온인지, 진짜.
응, 응, 아니야.
응, 아- 응, 아니야, 없어.
안 들어가 안 들어가면 나갑니다.
아, 왜 때려요? 그것도 가슴에.
얼른 들어와.
아니. 일로 할 때 들어왔어요.
됐습니다.
저도 땄습니다.
앞으로 상자 두 번 까기만 해봐.
레온 현질이에요. 하이스트가 이렇게 넓었던가? 그리고 이게 시즈 팩토리 map 아니에요?
뜨거운 감자 heist map이거든요.
근데 근데 왜 이렇게 시즈 팩토리 block에다가
나 분명히 아까 20 몇 개였는데.
다섯 개나 깠단 말이죠? 그렇게 센 그렇게 이렇게 안 지키고 있으면 발리한테 당합니다.
아무튼 유한이 씨한테 이거 안 준다. 아, 안 줍니다. 유한이 씨 때문에 내 레온 뽑기는 망했어.
어차피 레온 뽑지도 못합니다.
안돼 안돼 이럴 수 없어.
무한, 아, 이럴 수 있는데?
어떻게 내가 움직일 수 없게 난 우아 우아
우와, 우와, 하게.
뿌직.
하게 만들어줘.
뿌직.
비비야 다 보인다. 너 거기 있지?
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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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직. 뿌직.
죽어 죽어 최저 죽어.
뿌직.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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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이 판은 이겼다.
아, 아니 아니 그 최저 죽어가 아니라 여기서
유한 씨 죽어겠죠.
아 진짜 최저 죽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나와 꺼 꺼. 하지마. 아, 아 그러다가 아 최저 죽으라고. <laughs> 야 짝해요. 너는 너는 작작해라.
아 맞다. 그리고 뿌지.
아 진짜 아 진짜 최저 죽어버렸으면 좋겠다. 아! 아 최저 죽어버려라 이놈 최저. 야 때리지 말라고 이 멍청아.
유한 씨 죽이라고 해요. 아, 다음 주
코를 찔렸어 모서리에.
가세요. 가세요 이제. 앞으로 유한 씨는 잠시만 기다려요. 에 몰라 그냥 다 까.
노티.
그냥 나온 김에. 오케이 보석?
이러다 진짜 전설 나오는 거 아니야?
레알? 내가 안 나와? 아이 마. 자 제가 다시 초대할게요.
아, 아, 아니, 맵, 맵 제가 한번 바꿀게요.
아니 제가 해야 돼요 지금 왜냐면 지금 팀 나갔거든요.
그러니까 최조 씨가
아야, 아야 빨리 들어와요.
싫, 싫어요.
컨셉 하지 컨셉 깨지 말고 나가 나가라고요.
아니 이게 들어와요.
진짜. 참가 요청
들어 들어왔네요.
됐죠.
잠깐만 이게 쨍그레 맵이었어?
그러면 이번에는
이래서 구독자가 안 생겨.
어
그러게요. 최조 씨.
아니
네. 얼른 들어와요. 저한테 참가 요청하시면 제가
그럼 제가 해달라는 앱으로 해요. 하이스트 말고 브롤 뭐, 아 바운티 바운티 아 바운티로 해요.
bounty 재미없어요.
앱 전부 다 둘 거예요.
아, 아 그럼 bounty라고 맵은 제가 정할게요. 이 맵으로 합시다.
네.
그러고 저는 얘를 쓰겠습니다.
아 솔직히 솔직히 나 두 번밖에 안 바꿨던데.
여기선 당연히 아 이거 아니야.
아 말하지 마요. 여기선 걔나 걔가 좋아요. 비읍 아니면 리을 시옷이 좋아요.
리얼
리얼 시어서 거꾸로 좀.
비 비읍 아니면 리을 시옷. 비읍도 좋아요. 불, 불, 불이 아닌 비읍.
에이 알려줬구만.
아니 불이 아니란 불이 아닌 비읍이라니까.
아 몰라 내 맘대로.
하나 더 있죠.
내가 알아서 할 거야.
아니
네, 알아서 하세요. 얼른, 얼른.
그래 여기서 부시 제거할 수 있는 애들도 뭐 괜찮아요.
아, 근데 왜 하필 일로 해요?
참고로 로사는 말이에요.
네.
자연이 좋아하는 스타파워는 부시에 숨으면 초당 체력이 30 회복되는 스타파워예요. 그러므로 저는 부시에 들어가면 체력이 300씩 회복된다는 말이죠.
세조 씨, 제가 팁 알려드릴게요.
이렇게요.
이쪽하고 이쪽 부시를 부숴야 돼요.
저도 알려주세요.
이쪽하고 이쪽 부시.
저도 알려주라고요. 와요.
그러니까 이쪽을 그냥 이쪽에 궁을 써가지고 부시를 부수세요. 아니 거기를 오 타이밍 완전 대박이었다.
저도 알려주라고요. 아, 안 돼. 체력 회복해야 돼, 난.
<laughs>
슬쩍? 슬쩍?
어디 있니? 어디 있어? <laughs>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응, 체력 회복해.
어디 있냐?
어, 주호야, 안녕. <laughs> 200, 200, 200씩 계속 회복하고 있죠?
으.
나이스.
아 약올라 진짜. 이거 은근 약올라요.
저는 지금 지는 게 목표가, 저는 지금 이기는 게 목표가 아니라요.
지는 게 목표라고요?
이게
아, 이기는 게 목표가 아니라요. 지금 최, 지금 최주호 씨하고 술래잡기 하는 게 목표예요.
저 술래잡기를 못하게 됐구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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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번 컨텐츠 술래잡기로 해요.
태조 씨, 그 그러면 아 제 말대로 그냥 여기하고 여기 부시만 제거하면 애들이 아니 거기가
나 상관없어요.
술래잡기, 나 어디 있을까? 힌트, 바, 옆으로 가세요.
숨바꼭질
옆으로 가세요, 옆으로.
그냥 바운티는 이기고
저기 있다. 야 얘들아 걸리면 죽는다 죽여.
최주호 죽여.
안 해.
왜요? 닉네임 최주호잖아요. 주호 씨 죽여. 그죠?
아 진짜 작작해요.
아, 왜요? 유한이 씨, 와, 유한이 씨 보고 유한이 씨 죽여라고 했는데 자기가 최주호 죽여가 싫어서 최주호 씨 죽여라고 했는데 그것도 싫다고 하는 것 봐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근데 약올라.
최주호 씨, 어쨌든 최주호 씨는 절 못 잡았네요. 제가 어딘지 이제 슬슬 정체를 드러내겠습니다.
어 상관없어요. 전 이미 이겼거든요.
안녕하세요. 아! 아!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나이스! 내가 이겼다.
저, 저 어차피 지는 게 목표였다니까요.
우?
아까 이긴 게 목표였다며요.
뭔 소리예요?
태조 씨 두 판 했어요. 두 판 했어요?
한 판 했어요.
네. 아무튼 유현희 씨한테는 앞으로 폰 안 넘겨줄 거예요.
아, 아.
스키프로.
왜요? 없애버립니다.
아니 님도 안 주잖아요.
와, 나쁘다.
다음에 브롤볼 해요.
네, 브롤볼 맵은 똑같이 제가 정할게요. 브롤볼 맵은, 잠깐만요.
숨는데 말고.
오, 엄청나게 맵 많아졌다.
브롤볼이 고정됐으니까.
에이, 진짜 많은데?
그건 됐고 빨리 초대부터 하시죠.
아니요, 전 그냥 들어갈 거예요. 초대를 왜 해요? 이...
곧바로 골대로. 아 이거.
아, 뭐 하세요?
최주호 씨가 먹으려고 하는 마들렌이잖아요.
먹었어.
그래가지고 그랬지. 항상 나한테만 골탕 먹여.
네, 준비 완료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왜 여기다 놔둬?
최주호 씨가 먹던 거잖아요.
아,
아, 최주호 씨만 들어준 거잖아요.
아!
뭐
툭하면 때리는 거 머리 완전
어, 최재호 씨가 형.
잠깐만요. 이거 이거 고- 그러니까 완전 이거 맵 아 프랭크 뭐하냐?
<laughs> 그거.
프랭크 트롤했습니다.
우와!
프랭크 트롤 해가지고 못 넣었어요.
누가 잘 가라래.
네.
진짜 기분 나쁘게 하지 마요.
AI 4가 잘 가래요.
기분 나쁘게 하지 않기.
어쩔?
아 진짜 기분 나쁘게 하지 말아요.
당신이야말로.
뭉 빽. 뿌. 다이너마이크 자살골 넣는 건 아니죠.
아니죠. <coughs> 뽀뽀 뽀뽀. 많이 채워주겠다.
오오오 하셨습니다. 곧바로 골대로.
따라라라라라.
음.
음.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오 뭐야 이거 어떻게 들어왔어?
뭐임?
나이스.
이거 뭐임?
고맙다.
이거 매드무비로 만들어도 되겠는데? AI2 골.
야 비켜. 내가 할 거야. 벚꽃. 응?
잘 가요.
우와. 진짜.
설마 이거 이거 먹히나 설마?
어쩔. 오케이! 이겼다!
아 그리고 할 때 기분 나쁘게 하지 좀 마세요.
알았어.
자 다시 다시 한번 바운티 뱀의 초원 좀 해주세요.
와, 내가 이겼다. 내가 잘했어.
그 다음에 시즈 팩토리 합시다.
오케이. 시즈요?
아 그리고 보니까 유한 씨 너무 잠깐 촬영 몇 분 했어요.
네.
촬영이요 영찰 17분.
저 하, 1분 하고 막판 제가 막판 할게요.
촬.
님 하시고 제가 막판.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brawl! 아 Let's brawl.
그거 아니에요. 아, 최종 욕 쓰지 말라고요.
브랄이 뭐야 저기?
정리호 씨 준비 완료. 오케이. 아 제시? 제시? 어 저기 800트 있네.
아 이제 와요 안 들려요. 유한 씨.
네? 아니 거기서 찍는 거 아니잖아요.
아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지. 소리 들려야죠.
아, 이번에도 술래잡기가 목표입니다. 돈. 어.
원래 게임이라는 게 져도 돼요. 이기면 재밌으면 됐지.
근데 최조씨 그렇게 말할 자격 없는 것 같은데요?
왜요?
최조씨 승부욕이 얼마나 불타는지 알아요? 맞, 좋은 거예요! 승부욕 불타는 거는. 물론 너무 과한 승부욕은 안 좋긴 하지만. 좋은 거예요. 오, 지뢰를 깔았군, 보고. 아! 이거 말하면 안 되는데, 말.
근데 어디 깔았는지 말 안 했잖아요.
아!
아니요, 제가 같은 팀이라 볼 수 있어요.
의한 씨한테 어디 깔았는지 말씀 안 했고 그리고 저 가요.
어디 있게요?
거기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보이는 건 닥치는 대로 다 죽여버려.
해저지 제 쪽도 좀. <gasps> 우리 게 더 많네? 좋아, 이 상태로 유지해주겠어. 먹지 말고.
지금 어 이쪽 중간 여기 근처에 있는데 보이시죠? 그 바로 옆에 있어요.
알려주지 마!
알았어.
적당히 해라.
아? 알았어.
좀, 좀 안 합니다.
아, 알았어요.
아 솔직히 이거 우리 팀 트롤 이거 솔직히 우리 팀 트롤.
오케이. 근데 반전이 일어날 확률은 없어요.
얘 솔직히 이거 우리 팀 트롤 걸리면 죽는다 한 거 아무것도 없다.
걸리면 죽는다 아니고.
최주 하- 아무것도 한 거 없다.
맞아요.
뭔 소리야? 내가 거의 다 잡았는데.
아,
아 뭔 씨
소문들이 거예요.
이제 저
해야지. 응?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아, 막판에 지죠?
뭔 소리예요?
뭔 소리예요?
막판 나예요, 막판 나.
뭔 소리예요?
아, 그리고 제, 파, 제 거예요.
솔직히 제가 솔직히 제가 유한우 씨를 좋아하는 아 지금 지- 지금 유한우 씨 맞아.
아, 일로 와요. 이제 님 폰이에요? 아?
아, 진짜 제 차례예요.
그러면 저 막판 갈게요. 이분 하고.
로봇공장 저 싫어하니까 고물 공원으로 가겠습니다.
욕심쟁이.
네.
팬이구나.
네 어차피 어차피 다 보게 될 거잖아요.
맞아요. 스택 팩토리 잘하시나요?
아니요, 저는 시즈 팩토리 싫어합니다.
저도 싫어합니다.
컨셉 파괴하지 않기 위해서.
지금 몇 분 찍었는지 말해요.
아, 하지 마요. 아니, 뭐 하냐고.
20분이요.
아니, 당신 때문에 AI가 그 여기 있잖아요, 그대로.
아, 그렇다고 왜 때려요? 배 아프게.
내가 안, 언제 때렸어.
맞아.
왜 쳐요?
이거 솔직히 우리 거로 만들어야지.
맞아.
어, 왜, 뭐야.
<laughs> 뭐라고? 뭐라고?
왜 이랬다 저랬다야. 아우, 자꾸 님 왜 이렇게 이랬다 저랬다 하세요?
내 맘이에요.
아무리 마음이라도 사람 기분 나쁘게 하지 말라고 해요. 몇, 몇 번을 말합니까?
지는?
지는? 아, 진짜.